대법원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 선고 이공이일 후 일일공칠공 판결. 사건명 거절 결정 특. 일. 당해 법령 자체에 그 법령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나 포섭의 구체적인 범위가 명확히 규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 법령상 용어를 해석하는 방법. 당해 법령 자체에 그 법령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나 포섭의 구체적인 범위가 명확히 규정되어 있지 아니한 경우 법령상 용어의 해석은 가능한 문언의 통상적인 의미에 충실하게 해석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면서 그 법령의 전반적인 체계와 취지, 목적, 당해 조항의 규정 형식과 내용 및 관련 법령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해석하여야 한다. 이. 구특허법 시행령 제칠 조 제일 호에서 정한 약효를 나타내는 활성 부분의 의미 및 그 자체로는 활성을 가지지 않는 부분이 기존의 품목 허가된 의약품의 약효를 나타내는 활성 부분에 결합되어 의약품의 효능, 효과의 정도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 그 결합물 전체를 위 시행령 조항에서 말하는 약효를 나타내는 활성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지 여부. 소극. 특허 발명을 실시하기 위하여 다른 법령에 따라 하여야 하는 허가 또는 등록 등, 이하 허가 등이라 한다. 허가 등에 따른 특허권의 존속기간의 연장 제도를 규정한 특허법 제팔십구 조 제일 항과 그 위임에 따라 허가 등을 위하여 필요한 유효성, 안전성 등의 시험으로 인하여 장기간이 소요되는 발명 중 하나로 특허 발명을 실시하기 위하여 약사법 제삼십일 조 제이 항, 제삼 항 또는 제사십이 조 제일 항에 따라 품목 허가를 받은 의약품, 신물질, 약효를 나타내는 활성 부분의 화학구조가 새로운 물질을 말한다. 이하 이 조에서 같다. 신물질을 유효 성분으로 하여 제조한 의약품으로서 최초로 품목 허가를 받은 의약품으로 한정한다. 의약품의 발명을 규정한 구특허법 시행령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 대통령령 제삼공팔사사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 특허법 시행령 제칠 조 제일 호의 전반적인 체계와 취지, 목적, 위 시행령 조항의 규정 형식과 내용, 관련 약사 법령 등을 종합하면 위 시행령 조항에서 약효를 나타내는 활성 부분은 의약품의 유효 성분 중 활성을 가지면서 내재된 약리작용에 의하여 의약품 품목 허가상의 효능, 효과를 나타내는 부분을 의미한다.
한편 그 자체로는 활성을 가지지 않는 부분이 기존에 품목 허가된 의약품의 약효를 나타내는 활성 부분에 결합되어 의약품의 효능, 효과의 정도에 영향을 미치더라도 이는 의약품의 효능, 효과로서의 약효를 나타내는 부분이 아니므로 이러한 부분이 약효를 나타내는 활성 부분에 결합되어 있다는 사정만으로 그 결합물 전체를 위 시행령 조항에서 말하는 약효를 나타내는 활성 부분이라고 볼 수는 없다.